직업계 고등학교의 교육과정을 들여다보고 우수한 인재를 양성하는 과정을 살펴보는 연속기획 새 시대 미래교육 시간입니다.
오늘은 글로컬 크리에이터 인재를 양성하고 있는 상서고등학교로 갑니다. 천혜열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상서고등학교는 지역사회 기반의 산학협력을 통한 스타트업 교육과정을 운영합니다. 학생 스스로 꿈을 실현할 수 있도록 창의융합형 기술인재로 양성하는 것이 교육의 기본 방향입니다.
학생들이 학교에서 자기의 꿈과 희망을 이룰 수 있도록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는데, 그 꿈과 희망을 이루다 보면은 저절로 학생들의 한테 인상도 밝아지고 학교가 건전한 문화가 형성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조리과 일 학년 장가르기 수업. 학생들은 이 년 동안 숙성시킨 장독을 열어 간장과 된장을 나눕니다. 국가무형유산이라는 우리 고유의 문화를 전승하고 향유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면서 한국 음식의 세계화도 함께 고민해봅니다.
실습에 대한 미래의 제 경험을 더 쌓을 수 있기 때문에 조리과에 들어와 앞으로 조리랑 관련된 직업을 통해서 더 열심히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들었고, 또한 제 실력이 향상되기 때문에 그로 인해 조금 더 좋은 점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조리과의 장가르기 수업의 생생한 현장을 같은 학교 연예 매니지먼트과 학생들이 카메라로 담아냅니다. 교실로 돌아가 이번엔 편집 방향에 대해 서로의 의견을 모은 뒤 영상 편집에 들어갑니다. 스토리보드와 콘티를 미리 제작한 뒤 다양한 쇼츠 영상을 직접 만들어 보면서 선배들의 뒤를 이어 연예 매니지먼트 실력을 높이고 있습니다.
엔터테인먼트의 신인개발팀, 에이앤알 아니면 매니지먼트 이런 식으로 되게 많은 쪽에 취업을 하셨고, 그래서 지금 후배들도 자연스럽게 매니저 쪽으로 많이 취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학년 쪽에서도 편집 쪽으로 취업하고 싶은 학생들과 매니저 쪽으로 취업하고 싶은 친구들 이렇게 두 개를 나뉘어서 공부를 하고 있고요.
제과 제빵과 학생들은 떡 만들기 실습에 참여했습니다. 무지개 설기를 직접 만들어보며 우리나라 전통 떡에 대해 다시 한번 알 수 있는 기회가 됐습니다. 이 학교 제과 제빵과는 학생들이 국내외 유명한 업체에 취업할 수 있도록 돕고 있고 또 원할 경우 학업을 계속 이어나갈 수 있도록 선취업, 후진학 제도의 길도 열어놓고 있습니다.
저는 어릴 적부터 꿈이 제과제빵사였는데요. 상서고등학교에 오게 돼서 제과제빵뿐만 아니라 요리나 떡, 바리스타 등을 배워볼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향후 취업이나 창업을 했을 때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상서고등학교는 점점 더 상서라는 브랜드를 앞세워 학생들이 끊임없는 성장과 발전을 할 수 있도록 현장 중심의 교육을 펼쳐나가고 있습니다. 상서고등학교는 졸업 후에도 지역에서 꿈을 펼칠 수 있는 인재를 육성하는 데 주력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역량을 갖춘 글로컬 인재들이 이곳 상서고등학교에서 점점 더 성장하고 있습니다. 비티비 뉴스 천혜열입니다.